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봅니다. 같이 합독해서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쫓는 사람을 만나면 무론 남녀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제, 죄송합니다. 대답하되 주여 뉘시오니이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네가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섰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왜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진리를 모른 채 방황하는 저희들에게 늘 진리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하나님의 십자가의 도 안에 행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 들을 때에 저희들의 가슴이, 저희들의 마음이 하늘의 기쁨으로 뛰게 하여 주옵시고, 이 말씀으로 인하여 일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우리의 삶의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는 동안 주님의 능력으로 육신의 질병들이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주님의 권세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아픔들과 고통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한 마음의 염려와 근심들도 하나님의 감사와 찬양, 평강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을 이길 힘을 얻는 아름다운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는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마틴 루터 킹 주니어입니다. 이 사람은 천구백이십구 년에 조지아에 있는 아틀란타에서 태어납니다. 그리고 아버지도 목사였고 할아버지도 목사여서 그 본인도 이제 목사가 되어서 목회를 하는데, 아틀란타가 아니, 조지아가 아니고 알라바마로 넘어갑니다. 알라바마의 몽고메리라고 하는 도시에서 목회를 시작을 하는데, 마침 그때 알라바마 주에서는 시에서 운영하는 그 시영 버스에 흑인들은 타지 못한다 라고 하는 그런 법을 만들려고 입법 절차를 밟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 흑인 여성이 버스에 앉아 있는데 백인 남성이 와서 다른 데 자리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 내놓으라고 일어나라고 요구를 합니다. 근데 이 흑인 여성이 좀 담대한 여성이었어요. 일어나질 않습니다. 내가 앉고 싶은 자리에 앉을 권리가 내게 있는데 왜 나보고 일어나라 그러냐 그러면서 끝까지 그 자리를 고집을 하니까 경찰들이 와서 이 여자를 데리고 연행을 해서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이제 그 일로 인해서 흑인 지도자들은 몽고메리 버스를 사용하지 않는 운동을 벌입니다. 보이콧을 시작을 한 거죠. 그러면서 마틴 루터 킹 목사에게 그 운동을 이끌어 줄 것을 부탁을 합니다. 이걸 거절할 수가 없어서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이제 그 운동을 주도를 해나가면서 본격적으로 흑인 인권 운동에 뛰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로 여러 방면으로 흑인 인권 운동을 이끌어 가던 중에 협박을 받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죠. 그렇지만 또한 그런 일로 인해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기도 합니다. 그러던 중에 천구백육십팔 년에 테네시주에 있는 멤피스라고 하는 도시에서 흑인 청소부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는다면서 자기들이 모여서 데모를 하기로 결정을 했을 때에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그곳에 가서 지지하기 위해서, 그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그곳에 가게 됩니다. 근데 그곳에서 호텔에 투숙하고 있던 중에 한 백인 우월자에 의해 저격을 당했고 병원으로 호송하던 중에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지금까지 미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마틴 루터 킹 주니어를 존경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천팔백 년대에 영국에서 활동했던 목사님입니다. 조지 뮬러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신데 이 목사님은 기도를 참 많이 하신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평생에 오만 번 이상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말을 할 만큼 굉장히 기도를 많이 하셨던 분으로 알려져 있지만 동시에 또한 고아 사역을 많이 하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록에 의하면은 뮬러 목사님은 평생에 만 명 이상의 고아들을 돌보았다고 하고 백열일곱 개의 기독교 학교를 세워서 십이만 명의 학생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조지 뮬러 목사님에게 그런 이제 그 많은 고아들을 돌보면서 얼마나 기도 제목이 많았겠습니까? 이제 그렇게 많은 기도를 통해서 응답받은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많이 회자되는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아침에 고아들이 먹을 것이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고아들의 식단을 담당을 했던 분이 목사님에게 와서 목사님, 고아들에게 아침 줄 음식이 없습니다. 그랬을 때에 목사님이 가서 아침상을 차리라고 아이들을 다 불러다가 식탁에 다 앉히고 뭐 포크든지 뭐든지 필요한 거 그릇 다 내어놓고 아침을 먹을 것처럼 그렇게 식사를 준비를 하라고, 나는 들어가서 기도하겠다고. 그러고서 기도를 하고 있는 중에 누군가 고아원 문을 두드립니다. 나가보았더니 저 건너편에 있는 먼 마을로 음식을 운반을 하고 가던 사람이 사고가 생겨서 더 이상 운반을 해갈 수 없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음식을 썩여 버릴 수가 없어서 그곳에 기증하는 곳을 찾던 중에 바로 근처에 고아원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아침을 가지고 왔다는 그런 놀라운 기도응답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지 뮬러 목사님은 기도의 사람으로, 그리고 수많은 고아들을 돌본 분으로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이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과 조지 뮬러 목사님이 지금까지도 사랑받고 존경받고 있는 분이 된 것을 살펴보면은 그 이유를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는 목적을 위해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분들을 그토록 존경하는 이유가 그들이 인생을 어떻게 놀랍게 아름답게 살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위해 살았느냐라는 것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살 것인가가 아니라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오늘 읽은 본문에서 바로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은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는 내용입니다. 처음에 사울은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는 일을 했던 사람이었는데, 그날도 다메섹이라고 하는 도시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예루살렘으로 끌어올려고 길을 가던 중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햇빛보다 강한 빛이 그를 둘러 비추면서 예수님이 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 다메섹으로 가라는 거죠. 다메섹 성으로 들어가라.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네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해야 할지를 일러줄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계속 읽어보면은 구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사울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어떤 사람을 보내어서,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어서 이런 말을 들려주십니다. 이 사람은 바울을, 사울을 가리키는 거죠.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하기 위해서 사울을 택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울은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후로 사울은 이름을 바울로 바꿉니다. 그리고 남은 인생을 복음을 전하는 데 바칩니다. 그 결과 바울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사람이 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을 존경할까요?
그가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호화스러운 삶을 살았기 때문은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많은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는 그 일을 위해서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로 볼 때 인생에 대해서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인생의 가치는 어떻게 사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 사느냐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무엇을 위해 사느냐, 무엇을 위해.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보다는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면은 인생을 더 재미있게 살고 더 화려하게 살고 더 많은 것을 누리며 즐기며 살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세상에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며 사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좋은 예가 지난 칠월에, 작년 칠월입니다. 혹시 뉴스로 봐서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인도에 있었던 인도의 억만장자의 아들의 결혼식이었습니다. 혹시 들어보신 분 계시나요? 그 사람은 결혼식을 하기 전에, 아들 결혼식을 하기 전에 먼저 결혼 잔치를 하는데 칠 일도 아니고 칠십 일도 아니고 칠 개월 동안 결혼잔치를 합니다. 결혼잔치를 한 장소가 만 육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컨벤션 센터였습니다. 뭐 이런 파티 장소 정도가 아니고 아예 그냥 대형 컨벤션 센터를 빌려서 만 육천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을 빌려서 칠 개월 동안 잔치를 합니다. 그것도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과 영국을 비롯한 온 나라에서 유명한 연예인들, 가수들, 영화배우들, 뭐 그냥 쟁쟁한 사람들을 다 초청을 해서 공연을 하고 유명한 정치인들까지라도 다 갔다 왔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 그 사람 이름 들어본 분 계시나요? 아무도 안 계세요? 그렇게 유명한 분인데, 그렇게 호화스럽게 산 사람인데, 그렇게 사치스럽게 산 사람인데 어째 그분의 이름을 모르십니까? 당연하죠, 그죠? 그 사람을 우리가 존경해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으니까. 잘 살았다, 돈 많은 사람이다, 호화스럽게 살았다, 아들 결혼잔치를 칠, 칠 개월 동안 해줬다, 이것 외에는 우리에게 존경할 만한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재산이 천이백이십억 불이나 되고 아들의 잔치를 그토록 화려하게 하고 전 세계에 있는 유명한 연예인들을 위시하여 사회운동가들이나 정치가들이 다 초청을 받아 갈 만큼 놀라운 삶을 산 사람인데 우리 중에 그 사람 이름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인생의 가치는 얼마나 인생을 호화스럽게 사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 사느냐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와는 반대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이나 또 조지 뮬러 같은 목사님들은 초등학교 아이들도 알고 있습니다. 존경받는 인물로 학교에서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온 나라에서, 미국의 교육청에서 이 사람은 본받을 만한 사람이다, 이 사람처럼 살아야 된다 라는 것을 아이들에게 교육을 해야 되겠다라고 결정할 만큼 주일학교에서, 교회에서 조지 뮬러 목사님 같은 분은 우리가 본받아야 될 분이다라고 교육해야 되겠다라는 결정을 할 만큼 존경받는 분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미국에서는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님을 기념하여 일 년의 하루를 연방기념일로 정하고 공휴일로 삼고 있죠. 내일이 바로 그날입니다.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데이라 그래서 연방 공휴일입니다. 아이들이 학교를 가지 않습니다. 모두 다 그 목사님을 기념하고자 하는 일이죠. 또 조지 뮬러 목사님도 돌아가신 지 이미 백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존경받는 분으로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 내용 중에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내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갈 것이냐라는 것을 가지고 고민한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위하여 인생을 살아갈 것이냐를 가지고 고민을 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룩한 목적을 위하여 살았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기억되고 존경받고 본받아야 할 분으로 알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예수로 인하여 변화된 삶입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살 것인지를 내려 고민하던 삶을 내려놓고 무엇을 위하여 살 것인지를 위해 고민하는 삶, 이것이 예수로 인하여 변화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 살겠다. 지금까지는 세상의 부귀영화를 위해 살아왔지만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 살겠다라고 하는, 무엇을 위해 살겠다라고 하는 그것으로 인해 고민하는 삶, 이것이 예수로 인하여 변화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걸 잘 보여주고 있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령으로 충만함 받기 전에는 다른 사람과 똑같이 어떻게 살 것인가를 가지고 고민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부였던 베드로와 안드레, 요한과 야고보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고기를 잡을 것인가를 가지고 고민을 했었고, 세관원이었던 마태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세금을 거두어서 더 많은 이익을 남길 수 있을까라는 것을 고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제자들도 어떻게 하면 좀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좀 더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 여기에만 집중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을 따라다니지 않으면서 그런 생각을 한다면 또 이해가 되는데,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그들의 삶에 변화된 것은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부르실 때에 뭐라고 하면서 부르셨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무엇을 위해 살 것인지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도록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살 것이냐가 아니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고기 많이 잡을 수 있도록 해줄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권세 있는 자가 만들어줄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호화롭게 살 수 있도록 축복해줄게. 이것이 아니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것을 내려놓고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라는 것을 고민하는 사람이 되도록 해주겠다면서 제자들을 부르셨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어떻게 살 것인지를 고민합니다. 그러다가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 드디어 그들의 삶이 달라지죠. 어떻게 살 것인지를 고민하던 생각을 내려놓고 이제부터는 무엇을 위해 살 것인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예수님으로 인해 변화된 삶이라고 하면은 죄 용서 안 받고 구원받아 천국 영생 누리는 것이라고 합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조금 더 넓게 생각을 하면은 교회 생활을 하지 않던 사람이 교회 생활을 하게 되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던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 예수로 인한 변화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일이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시간 안 나는 날에도 성경도 읽습니다. 기도도 합니다. 형편되는 대로 헌금도 하고 교회 봉사도 하고 성경 말씀대로 원수를 용서하려고 애를 쓰고 겸손하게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예수님으로 인해 변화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인해 변화된 삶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생각을 내려놓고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로 결단하는 것. 나는 그 목적을 위해 살겠다라고 마음에 결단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으로 인해 변화된 삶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삶으로 변화가 됩니다. 예수님 만나면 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 중에 그렇게 변화되는 사람, 변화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바울도 그렇게 변화가 되었고, 예수님 따라다니다가 세상적으로 높은 자리에 한번 앉아보겠다고 했던 제자들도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울도 그렇고 제자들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존경받는 멋진 인생을 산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물론 고난도 있었습니다. 고통도 있었고 어려움도 있었고 아픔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고난과 고통과 아픔은 그들의 삶을 힘들게 한 것은 분명히 맞지만 오히려 그들의 인생을 더욱더 빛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섬기다가 잘 먹고 잘 살았다 라는 것도 은혜롭지만 하나님 섬기다가 저렇게 어려움 당하고 저렇게 고난 당하고 저렇게 슬픔이 있고 저런 아픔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들에게는 더 큰 은혜가 되고 더 큰 감동이 되고 더 멋진 인생으로 비춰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살다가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일들이 있지만 그런 고난과 어려움들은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 빛내주는 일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해 살면은 인생의 고난과 고통은 우리의 삶을 더욱더 빛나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며칠 전에 아는 분과 만나 오래간만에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이런저런 말을 주고받던 중에 저도 알고 있고 그분도 알고 있는 제삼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분에 대한 추억을, 기억을 이렇게 더듬으면서 서로 이야기를 하던 중에 그분이 이 제삼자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듣습니다. 그 사람을 생각만 하면, 그 사람 이름만 들으면 늘 제단 앞에 꿇어 엎드려서 기도하던 모습이 생각이 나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좀 도전이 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분이 그 제삼자인 그분이 그 기도하던 모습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를 아는 사람들은 나중에 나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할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지. 나는 내 인생을 다 살고 난 다음에 나를 알았던 사람들에게 이런 사람으로 기억이 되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 딸들은 나중에 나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나중에 누가 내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었니? 라고 물어보면은 뭐라고 얘기를 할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만 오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사 변화시키려고 오셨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변화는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생각이 변해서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를 생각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목적을 위해 살도록 변화시켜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서교회 성도님들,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것보다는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를 생각하십시다. 지금까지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를 돌아보면서 앞으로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결단이 새롭게 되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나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래, 너는 이런 삶을, 이런 신앙생활을 했지, 나를 알고 있던 사람들이 나중에 우리를 추억하면서 그래, 아무개 아무개는 이런 사람이었지 라고 말을 할 때에 부끄러움이 없는 모습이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성공적인 삶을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 훗날 우리를 아는 이웃들이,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생각할 때 어떻게 살 것인지를 고민했던 것보다는 무엇을 위해 살 것인지를 위해 고민했던 사람, 특별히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몸부림을 쳤던 사람으로 기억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결코 헛되지 않은 멋진 인생을 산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인생의 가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헛될 수밖에 없는 인생을 가장 가치 있는 인생으로 만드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바울과 같은 사람조차도 변화시키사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신 주님의 그 놀라운 능력으로 오늘도 저희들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라는 것을 고민하기보다는 인생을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를 위해 고민하면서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과 영광을 위하여 살았던 사람으로 기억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